이게 태국 사람들도 잘 모르는 그 태국 맥주인데 제일 싸거든요. 와, 개구리다, 개구리. 새 즙으로 만든 거 건강에 좋다는 태양초 고추장. 숙취에 진짜 좋은 그 국물 맛. เอาเผ็ดเหมือนเดิมนะครับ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태국 대형마트 빅씨라는 곳을 가볼 거고요. 물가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격이 어떤지. 맛있는 것도 좀 사올게요. 빅씨 도착했고요. 여기가 한국의 이마트나 홈플러스랑 비슷한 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푸드코트인데 아주 텅텅 비었어요. 요즘 사람이 없더라고요. 이 집이 되게 맛있던데 얌마무앙을 파는 곳이에요. 이게 망고 샐러드거든요. 이게 게가 들어가 있는 거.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ไม่มีคนไข้หรอครับ
พี่เขาน่าจะไปห้องน้ำ เดี๋ยวรอแป๊บนึงนะคะ
อ๋อครับ ครับ 화장실을 가셨네. 이게 망고인데 이제 망고를 베이스로 이런 재료들을 넣어가지고 만드는 건데 되게 맛있어요. เอายำมะม่วงปูเค็มครับ ครับ ครั้งที่แล้วขอเผ็ดเผ็ดนั้นอร่อยมากเลยครับ เอาเผ็ดเหมือนเดิมนะครับ เดี๋ยวกลับมานะครับไปบิ๊กซีก่อนครับอะไรนะครับ ได้ครับ <laughs> ไม่แน่ใจเหมือนเดิม <laughs> เอาเผ็ดๆครับ 빅씨에 왔습니다. 이렇게 전자제품 파는 데도 있고요. 생활용품 파는 곳, 그리고 일반적인 슈퍼, 이 선물 세트도 파네. 이게 그건데, 그 새 즙으로 만든 거, 건강에 좋다는. 애들 옷은 99밧이니까 한 3,500원 하네요. 한 벌에. 이런 것들 원피스는 7,000원 정도? 와, 이건 할인하네. 120밧이니까 한 4,000원 정도? 여기도 그 정도 하네요. 근데 마트가 여기가 크기에 비해서 진짜 썰렁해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사람이. 야, 불닭. 그렇지, 불닭. 김치 맛도 있네요. 불닭도 처음 보는데. 39밧이니까 한 1,400원 하네요. 이거는 라이트 맛. 지방이 덜 들어간 건가? 뭐 불닭은 다 있습니다, 종류별로. 아, 진짜 태국은 라면이 있는 게 천국인 것 같아요. 뭐 삼양라면도 있고 바지락 칼국수도 있고. 29밧이니까 한 1,000원 정도 하네요, 하나가. 뭐 이 정도면 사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태국 라면인 마마 같은 경우는 25밧에 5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확실히 수입품은 비싸긴 하죠. 야, 불닭소스 5,000원이 넘네. 초고추장, 태양초 고추장 다 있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추천드려요. 면이 되게 맛있고 숙취에 진짜 좋은 그 국물 맛. 이게 랍스타 같은 맛이거든요. 들어간. 와, 개밥을 이렇게 크게 파네. 20kg씩. 원래 이렇게 파나요? 제가 개를 안 키워봐서 잘 몰라서. 와, 저 혼자 있으니까 진짜 썰렁하네요. 와, 이게 태국 사람들도 잘 모르는 그 태국 맥주인데 제일 싸거든요. 창보다 더 싸요. 제일 싼 게 이거예요. 이거는 오렌지 맛 콜라. 맛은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여기는 다 태국 맥주들. 싱, 리오, 창. 싱 하는 영어 발음이고 태국 사람들은 싱이라고만 하죠. 바구니를 하나 들어야 될 것 같네. 와, 이거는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건데. <laughs> 생선들을 이렇게 놓고 팝니다. 700원, 위에 거는 한 1,400원. 이 생선은 30밧이니까 1,000원 정도 하네요. 요게 한 팩에. 요거는 한 700원 정도. 이거는 닭이네요. 한 2,000원 정도. 그리고 밥도 이렇게 팔아요. 7밧. 한 250원. 대망의 제가 찾는 생선이 여기 있네요. 이게 한 2,000원 정도 하는 생선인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이거 오늘 하나 갖고 갈게요. 이런 생선들 거의 한 1,000원에서 2,000원이 좀 안 되네요. 한 팩에 거의 다. 이거 게도 한 1,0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이건 새우 47밧. 와, 개구리다, 개구리. 대박. 개구리도 파네. 와, 초코파이, 녹차 맛, 바나나 맛, 카카오 맛, 카스타드도 있네요. 이야, 이게 판단이라고 태국어로는 바이떠이라고 하는 그 초록 색깔 식물인데 진짜 맛있어요. 그 바이떠이가. 제가 최근에 이 뽑기를 한국 마트에서도 본 것 같은데 바나나 맛도 있고 초코 맛, 블루베리 맛. 그리고 태국 사람들이 김을 좋아해서 김 과자 같은 게 있어요. 이게 김 과자 같은 건데 우리가 그냥 김 까먹으면 비싸니까 이렇게 과자로 만들었더라고요. 구운 김이라고 써있죠. 맛있다. 이름이 맛있다예요. 맛있다. 1,400원 정도 하네요. 종류도 많네. 맛이 매운맛, 일반 맛, 그 밑에 진짜 김이 있네요. 여기. 아, 이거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 55밧. 머리 샴푸 하나 사야 되는데 이게 저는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이거. 여기는 남자 왁스, 젤 이런 거 파는 데고요. 싸진 않아요. 한국이랑 뭐 비슷한 것 같은데 물가는. 제가 알기로 이 콜게이트 치약이 되게 인기가 많은 걸로 알거든요. 좋습니다, 진짜. 저도 쓰고 있어요. 한 3,500원 하네요, 이거 큰 게. 과자는 요게 맛있더라고요. 요거 20밧인데 700원. 매콤하고 술안주로도 괜찮고 요거 하나 사야겠다. 콜라 맛 여러 종류죠. 이게 체리 맛 콜라인데 저는 좋더라고요.
สมาชิกค่ะ
ไม่มีครับ
158 บาทค่ะ
ครับ ใส่ถุงด้วยครับ
159ค่ะ ลูกค้าค่ะกระดาษทิชชู่ด้วย พี่ขอบคุณค่ะ
전 아까 주문한 거 찾으러 가고 있어요. 진짜 썰렁하고 로컬 그 자체입니다, 여기는. มีน้ำยาคอนแทคเลนส์ไหมครับ
น้ำยาคอนแทคเลนส์ใช่ไหมคะ
ครับ
รับไปเผื่อไหม
อ๋อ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อันเนี้ยครับ อันไหนคือถูกที่สุดครับ อ๋อ เอาขวดหนึ่งครับ
ลอง อันนี้160 บาท รีวิวค่ะ 160 บาท
ครับ
ทอน340 บาทนะคะ100 200 300 20 40
40 บาทใช่ไหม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이 썰렁한 푸드코트 보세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전 이제 다 샀으니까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런 대로변을 한 5분 걸어가야 돼요. 이 동네 진짜 시골 느낌 제대로 나죠. <laughs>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인데 여기서 한 이 건물까지 가야 돼요. 근데 이 150m 동안 개들이 되게 많아요, 저녁에. 그래서 오토바이를 타고 들어와야 돼요. 이게 두 개 합쳐도 이제 4,000원이 채 안 되죠. 생선이 2,000원 정도, 그리고 이 망고 샐러드 얌 마무앙 뿌캠이 40밧이니까 1,400원, 한 3,400원 정도 되는데, 이거는 생선 찍어 먹는 소스거든요.
진짜 이거는 제가 맛을 어떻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태국에 사는 것 중에 장점 중에 하나가 진짜 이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을 매일 먹을 수 있다는 거. 아마 그것도 사는 맛 중에 하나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 얌마무앙뿌캠 망고에다가 이 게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매콤하게 먹는 샐러드 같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 생선, 이게 엄청 커요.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더라고요. 보통 사람들은 밥이랑 먹는데 저는 밥이랑 안 먹어도 충분히 혼자서 너무 배불리 먹는 정도이기 때문에, 마트에서는 보통 요 정도 2,000원 정도 가격이지만 식당에서는 한 300에서 400밧 정도 하거든요. 더 큰 거에 이렇게 끓여줘요. 이렇게 핫팟 같은 걸로. 나중에 한번 식당에서 드셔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 생선이 이 마나오라는 게 라임인데 라임을 넣고 이제 찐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신맛도 돌면서 한국에서 존재하지 않는 생선으로 알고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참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laughs> 나중에 여행 오시면 한번 드셔보시길 강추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마트에서 물가 구경하고 음식 산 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